네. <clears throat> 앞에서 이미 다 설명을 들으셔서 과정을 일부러 앞에 넣었습니다. 이분들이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셨고요. 박정기 장로님을 만났고 또 신영규 목사님을 만났고 손사문 목사님과 윤재현, 사회 보신 윤재현 목사님은 평소에 저와 이렇게 좀 친구 같은 그런 <laughs> 분들이신데 그러고 보니까 저랑 손 목사님, 윤 목사님 전부 다 한국적 교회에 관심이 있고 또 그런 교회를 실제로 하고 계십니다. 아시겠지만 영주 내매교회, 영천 자천교회는 한국적 교회로 아주 유명한 곳이고요. 백합화를 만나고 보니까 그것은 신학생들이 만든 노래였고 제가 또 직장이 영남신학대학교 신학교에 있잖아요. 이 속에 있는 노래들은 한국적인 신앙 고백이라고 봤습니다. 특히 아까 손 목사 잘 설명해 주셨지만은 한국 기독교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선교사를 연구합니다. 선교사들의 기록은 잘 남아있거든요. 그런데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선교사들의 선교 열매를 잘 맺게 한 한국 사람들의 수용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수용사는 잘 남아있지 않습니다. 그런 점에서 전해준 선교사가 아니고 받아들이는 한국인들의 신앙, 한국적인 노래, 한국적인 신앙 고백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저는 지금도 제 연구 분야 중에 하나는 한국 기독교 수용사입니다. 그래서 인물 연구 또 노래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이 백합화는요, 1957년에 신학생들이 만든 찬양집입니다. 당시 부르던 노래에 찬양도 있고 찬양 이외에 전혀 신앙적이지 않은 노래도 참 많습니다. 말 그대로 한국인들의 노래이고요. 시대를 반영한 바로 그런 한국인들의 노래, 신앙 고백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에 스텝으로 일해주시는 분들이 영남신학대학교 신학생들입니다. 그래서 저는 1957년에 신학생들의 노래, 2024년에 신학생들, 어떤 이 유비관계도 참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책에 제가 한 부분에 이렇게 썼습니다. 그러니까 1957년에 한국교회 교인들은 모여서 찬양만 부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교회에 모여서 금주가도 부르고 절개가도 부르고 시집살이가도 부르면서 1957년 그 살기 힘들었던 시대를 이렇게 노래로 풀면서 마음을 풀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노래들을 부르면 내가 마치 1957년에 그 경주의 시골 교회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.